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성경 말씀을 읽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성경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로 육 절입니다. 잘 들으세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여기서 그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찔림은 나의 허물 때문이요. 예수님이 상함은 나의 죄 때문이라. 예수가 징계를 받음으로 나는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써 나는 나음을 받았도다. 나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 기독교의 특징이 뭐이냐 할 때 바로 십자가예요. 십자가. 교회마다 십자가 탑이 다 있잖아요. 이 십자가가 우리 기독교의 아주 핵심, 중심, 이것이 특징이에요. 상징. 이 십자가를 빼놓고 믿으면은 심장이 없는 사람과 같이 죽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알아야 돼. 십자가가 우리 기독교의 심장이다. 이 십자가라는 건요, 옛날 로마 시대의 사형틀이었어요. 사형틀. 사형틀 십자가에 죄인을 양손, 양발을 쇠못으로 박아가지고 이렇게 세우면은요, 몸무게 때문에 살이 찢어지고 피와 물이 다 흘러나와가지고서니 완전히 말라 죽이는 거예요. 사형 중에 제일 무서운 사형이 바로 십자가의 사형틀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에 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다. 이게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우리 배 선생님 계속 빠졌는데 오늘 정신 바짝 차리고 잘 들어요. 오늘만 잘 들어도 지난번에 어, 안 들은 거 다 보충이 되는 거야. 오늘이 제일 중요한 말씀이에요. 알았어요? 예. 자, 예수님이 <clears throat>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죄가 있어서가 아니에요. 죄 없는 죄인. 자신은 죄가 없지만은 세상 만민의 죄를 한 몸에 다 걸머지시고 대신 죽어주신 죽음이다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세상의 모든 쓰레기를 전부 사람들이 가져다가 한 군데 모아놨다고 가정할 때 그 죄악의 쓰레기가 태산보다도 높을 거예요. 이 죄악의 쓰레기를, 전 인류의 죄의 쓰레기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그 위에다 갖다 얹어놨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전 인류의 죄악의 보따리를 한 몸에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다. 이것이 골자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예수님 한 분이 죽, 죽으면은 그 대신 한 사람이 어? 살려준다면 이해가 되는데, 왜 예수님 한 분이 죽으셨는데 전 인류를 살려낼 수가 있느냐, 구원해낼 수가 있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자, 그 이유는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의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예를 들어서 전 세계 파리떼를 전부 합해놔도 인간 생명 하나만 못하지요. 마찬가지로 전 세계 인류 모든 생명을 다 합쳐놔도 하나님의 생명 하나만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 한 분의 죽음, 그 생명 하나가 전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고 용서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믿는 사람에 한해서만 구원해 주시기로 하나님이 약속을 한 거예요. 계약을 맺은 거야. 이걸 믿는 자에 한해서 구원의 조건은 아직 한 가지야. 예수님이 나 위해 돌아가셨다. 내 죄값 다 대신 받아 죽어주셨다. 이걸 믿기만 하면은 요거 한 가지 조건만 보시고 우리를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다, 구원해 주시겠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한 분이 돌아가시면 전 인류의 죄를 다 용서해 줄 수 있는 가치가 있고 능력이 있는데, 오직 믿는 사람, 이걸 믿는 사람만 구원해 내시기로 하나님이 약속을 했다 이거예요, 성경에. 예를 들어서 이 지구상에 나무가 까뜩 있어도 태양빛 하나만 내려 쪼이면은 다 살려낼 수 있어요. 또 이 지구에 나무가 한 그루밖에 없어도 태양빛이 다 쪼여야 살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태양빛처럼 전 인류를 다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은 오직 믿는 사람, 한 그루가 되든지 두 그루가 되든지 고로 사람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은 것이 내 죄 때문이다. 나를 대신해 죽었다. 이거를 믿는 게 예수 믿는 거예요. 이자 읽은 말씀 다시 한번 내가 읽어볼게요. 예수가 십자가에서 찔려 죽은 것은 내 허물 때문이요, 예수가 창에 상한 것은 내 죄 때문이다. 예수가 징계를 받음으로 나는 평화를 누리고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얻었도다. 그랬단 말이요. 하나님께서는 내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다. 예수님에게 덮어 씌웠다 이거요. 이자 성경 말씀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다. 이런 말씀이 있단 말이요. 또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뭐라고 그랬느냐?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어주심으로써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지간이었을 때 자기 아들을 대신 나를 위해 죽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해 줬다 이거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런 말을 했어요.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해서 제 목숨을 버리면 이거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원수를 위해서 예수님을 대신 죽이신 사랑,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대한 사랑이다. 용서 못해줄 죄가 없다. 무슨 죄를 지었든지 상관이 없다 이거요. 과거는 묻지 않는다. 과거는 불문에 붙인다. 지금이 중요하다. 예수를 믿고 이제부터 죄를 끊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서 살면은 과거는 다 예수 피로 씻어주신다. 이게 성경에 약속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원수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대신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세상에 용서 못할 죄가 어디 갔어요? 씻어주지 못할 만큼 더러운 죄가 어디 갔어요? 다 용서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히틀러가 육백만 명을 죽였지요. 그가 낸중에라도 회개하고 예수 믿고 용서해달라 하고 빌고 나오면 하나님이 야, 네 죄만큼은 내가 용서 못하겠다. 썩 물러가. 쫓아내는 법이 없어요. 다 받아주시게 돼 있어. 성경에 하나님이 약속을 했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절대 내쫓지 않겠다. 내쫓지 않는데요. 다 받아주시는 거에 하나님의 사랑이야. 이 사랑을 거절하게 되면은 이거는 무한대한 사랑을 거절하기 때문에 무한대한 진노를 받아, 무한대한 심판을 받아. 그래서 지옥 불 속에 들어가서 영원히 뛰는 사람이 누구냐? 이 무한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걷어찬 사람, 침을 뱉고 어? 거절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 이건 무시무시한 죄. 지옥 가는 죄가 뭐냐? 이 하나님의 사랑을 걷어차는 죄예요. 예수 믿지 않는 죄가 이게 한 가지가 지옥 가는 죄다. 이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예수님 옆에 사형당하던 강도가요, 죽기 직전에 예수님, 나 예수 믿겠습니다. 나 구원해 주세요. 천국 가고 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네가 오늘 나와 같이 죽으면 천국에 같이 가리라. 데리고 갔다 이거요. 늘 말하지만 열일곱 명 사람 생명 죽인 김대두 죽기 전에 이걸 깨닫고 예수 믿고 천국 가셔요. 고재봉이 여섯 명 도끼로 찍어 죽였는데 죽기 전에 이 성경을 깨닫고 너무나도 기뻐서 예수 믿고 천국 갔다 이거요. 그러니까 천국 가면 제일 감사할 자가 누구냐? 세상에서 죄 많이 지은 사람이 제일 감사해. 예를 들어서 천국에 가면요, 싸움이 있대요. 무슨 싸움이냐? 서로 저조금 감사 싸움이래요. 내가 더 감사해. 아니야, 내가 더 감사해. 나같이 감사한 사람 세상에 없어. 내 말 좀 들어보라오. 나는 세상에 살 때 살인죄, 간음죄, 무슨 죄 안 진 게 없어. 죽을 때까지 죄만 짓다가 병으로 죽어가고 있는데, 예, 그만이야. 내 부인이 예수를 믿어. 그래가지고 소리 목사님을 데려다가 전도를 했어. 이제라도 죽기 지금 한 시간 전이라도 회개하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갈 수가 있습니다. 이 전도를 믿고 내가 예수를 믿었더니, 아, 죽었더니 좋은 천국에 와서니 나보다도 감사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하나님의 무한대한 사랑을 그만이야 어? 거절하고 뿌리치고 지옥에 가면요, 세상에서 제일 억울한 사람 되는 거야. 억울한 사람 중에 제일 억울한 사람이 뭐이냐? 태평양에 사는 물고기가 입을 꼭 다물고 물을 안 마시겠다고 고집 피우다가 목말라 죽었다, 굶어 죽었다. 억울하지요? 이거보다 더 억울한 게 뭐이냐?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이 살려내겠다고 자기 아들을 나를 위해 죽여가면서 손을 내미는데, 아, 이걸 걷어차 뿌리쳐 그래가지고 지옥에 갔어. 이건 더 억울한 사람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중에 제일 중요한 말씀이 뭐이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아멘. 이 성경의 핵심이 뭐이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태양의 본성이 빛을 발하듯 하나님의 본성은 사랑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바로 당신을 사랑하고 계신다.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세상에서 천지만물 창조한 하나님이 나 같은 인간을 사랑하신다. 이게 성경에 있어요. 벌러지, 구더기, 지렁이만도 못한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어느 정도로 사랑하느냐? 자기의 외아들 예수님을 내 대신 죽이, 죽일 만큼, 나를 살려낼 만큼 이렇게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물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마다 믿기만 하면, 믿는다는 조건 하나만 가지면 멸망당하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영생을 얻고 천국에 가리라. 이게 성경의 핵심이에요. 여러분들 선물이라는 건 공짜로 주는 거지 돈 받고 어, 주는 게 아니에요. 구원, 천국, 영생, 이건 공짜예요. 선물이에요. 돈 받고 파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돈 받고 살 수 없는 게 많아요. 여러분들 공기를 돈 주고 사 먹어요. 하나님이 공짜로 주는 거예요. 예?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이 공기를 돈 받고 판다면 돈 없는 사람들은 저 시궁창에 썩은 공기나 먹고 살아야 될 텐데, 골고루 악인이나 선인이나 똑같이 공기 주시고 햇빛 주시고 비를 내려주시고, 이게 다 공짜라 이거야. 이게 은혜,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런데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는 자들, 천국 가게 하려고 특별히 뽑아놓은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을 선물로 주신다 이거요. 예수님도 선물이에요. 믿음도 선물이에요. 천국 갈 사람만 예수 믿을 수 있어. 아무나 못 믿어요. 믿어지질 않는데 예수가 믿어지는 게 축복이야. 성경에 뭐라고 그랬느냐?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로다 그랬어요. 영생을 주시기로, 천국 가기로 정해진 사람만 예수를 믿더라 그랬고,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 공짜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하나님이 선물을 주어도 이거 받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 받는 게 믿음이다. 예를 들어서 선물을 딱 주면 뭘로 받느냐? 손을 내밀고 받는 거예요. 이 손이 뭐냐? 이게 믿음이라 이거예요. 받기만 하면 되는 거야. 손이 없으면 안 받아, 못 받아.
암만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선물로 주신다고 내미는데 손을 안 밀고 안 받으면 줄 수가 없어. 그래서 믿음이라는 건 뭐냐? 손이다, 손. 도구예요. 받는 손. 예를 들어서 구원의 샘물이 있는데 마, 마셔라. 마시면 영생 천국 간다. 뭘로 마시느냐? 컵을 가지고 마셔야 돼요. 드레박으로 마셔야 돼. 이 컵이 뭐냐? 이게 믿음이다 이거요. 여러분들은 그냥 컵으로 따라 마, 마시기만 하면 되는 거야. 샘물이 흘러가는데 목말라서 그 옆에서 목말라 죽는 사람 억울한 사람이지요. 컵이 있어. 그냥 마시기만 하면 돼. 누구든지 마실 수 있다 이거예요. 어? 도둑놈은 못 마신다. 편말이 없어. 강도서는 못 마신다. 이런 편말도 없어. 누구든지 와서 마셔라. 이게 내 말이 아니야. 성경에 있어요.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목마른 자도 와라. 돈 없는 자도 와라. 그냥 와, 와서 마시기만 해라. 생명수를 마셔라. 영생의 물을 마셔라. 아, 공짜로 주는 거예요. 오라 오라. 성경에는 오라는 말로 가득 차 있어. 오라 오라. 너희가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나님은 악인이 죽는 걸 원치 않고 다 하나님께 돌아와 살기를 원하느니라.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말로 가득 차 있어 성경에. 하나님이 문 밖에 나와서 천국문 열어놓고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리고 계신데 집 나간 아들 돌아오기를 맨발 벗고 기다리고 있어. 밤에 오면은 쫓아나가서 얼싸안고 맞이해 주는 거야. 거지꼴로 와도 돼. 죄인의 모습 그대로 와도 돼. 살인죄 강도죄 다 져서도 괜찮아. 오기만 하면 하나님이 더러운 거지 옷 벗겨주시고 목욕탕에 깨끗이 목욕시켜줘. 이 목욕물이 뭔 줄 알아요? 예수의 피. 예수의 피는요, 죄를 닦는 특효약이야, 특효약. 그래서 예수가 피 흘려 돌아가셨을 때 그 피가 우리 죄를 씻어낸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십자가를 믿는 거는 그 피를 믿는 거야. 피. 피가 흘려졌을 때 그 피를 바르면은 죄가 씻겨지는 특효약이다. 이건 뭐냐? 죄를 회개하기만 해라. 하나님, 여지껏 하나님 안 믿은 죄 회개합니다. 이거면 좋게 이제 다시는 죄 짓지 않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게 회개야. 그러면 예수의 피가 다 씻겨주신대. 가서 씻어야지, 목욕을 해야지. 죄가 없어져야 구원받고 천국까지요. 죄를 가지고 오는 것까지는 좋은데 온 다음에는 목욕을 해서 깨끗하게 씻고 새 옷을 입혀 믿음의 옷을 입혀 천국 갈 때 입는 세마포 신부의 옷을 입혀 천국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독교에는 죄인의 종교야. 죄 있는 자들만 와라. 어? 그리고 와서 회개하라. 그래야면 천국이 너희 것이다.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가 뭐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죄를 회개하라. 그러면 죄가 다 없애주신다. 어? 예수의 피가 닦아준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있는 말씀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게 성경의 핵심이야. 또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 죽을 때 예수님 불러야 돼. 예수님 요거 모르는 사람은 멀거니 끌려가는 거야, 지옥으로. 그리고 성경에 뭐냐? 마음에 예수를 영접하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 아들, 딸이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예수 믿는 걸 입으로 자꾸 고백해야 돼. 입으로 자꾸 말해야 돼. 여러분들 늘 말하지요. 배에 이 입이 뭐냐? 배 뒤에 있는 키예요. 키. 방향키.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방향을 이쪽으로 들으면 이쪽으로. 입으로 예수님 내가 믿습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부르면은 천국으로 방향을 탁 트는 거고, 요 입으로 예수고 뭐고 다 필요 없어. 죽으면 끝장이야. 에이, 이러면은 지옥으로 방향을 확 트는 거야. 그러니까 요 입으로 자꾸 예수님을 부르고 시인을 해야 돼. 그래서 늘 가르쳐 주잖아요. 예수 보혈, 보혈은 피예요. 옛날 말틴 루터라는 종교 개혁자가 있었어요. 꿈에, 아 꿈에 보니까 아 마귀란 놈이 나타나서 책을 들쩍들쩍 하는데 그 책이 뭐이냐? 자기가 일생 동안 지은 죄가 다 기록돼 있어. 야, 너 옛날 이런 이런 죄 지었지. 몇월 며칠 날 이런 죄 지었지. 꼼짝 못해. 왜? 진짜니까. 아이고, 이제는 죽었구나. 내가 이런 죄 짓고도 구원받을 상 싶으냐? 아, 이러니까 이거 큰일 났구나. 이젠 절망이다. 그럴 때 성경 구절이 딱 떠오른 게 뭐냐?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신다. 아, 요게 생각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걸 외쳤어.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마귀 귀신이요 놀라 자빠져 혼비백산 도망갔다는 거예요. 예수의 피, 예수의 피가 내 죄를 씻어주신다. 우리가 예수의 피를 믿어. 그러면은 내 영혼에 예수의 피가 발라져 뿌려져 예수의 피가 묻어져 있어. 예수의 피로 완전히 뒤집어 써.
그게 천국 가는 증거야, 표시야. 예수의 피를 바릅니다. 예수의 피를 내 몸에 뿌립니다. 예수의 피로 뒤집어 씁니다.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로 물러가라. 아, 이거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 천국 가게 하려고 내가 이 목이 터지도록 외칩니다. 천국 못 가면 제일 억울한 사람이야. 배선생 천국 꼭 가야 돼. 이거 이렇게 쉬운 것도 모르고 어? 멀거리 있다 지옥 가면은 세상에서 제일 억울한 인간 되는 거야. 알았죠? 아멘. 그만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천하보다 귀한 영혼 네 분의 영혼을 또 이렇게 맡겨주시어 있는 힘을 다해 천국 가는 복음, 구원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한 말씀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마음에 깊이 새겨서 천국 가는 길잡이가 되고 안내자가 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한 영혼도 잃어버린 바 되어 지옥 불 속에 들어가는 한 영혼이 없게 하시고 다 죽을 때 천국에 들어가 기쁨으로 앞으로 삼십 년 오십 년 후에 얼싸안고 기쁨으로 즐겁게 제하는 우리 축복받은 천국의 백성들이 되도록 하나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